오른쪽으로, 아, 너무 잘 당겼어요. 아, 말하기가 무섭게 이게 바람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, 아, 브이슬라이더를 또 바람 방향으로, 자, 사 점 차이로 다. 과연 결승전에 가면 보석은 확정이에요. 자, 노인대 와서 쳤는데 잡나요? 잡나요? 정수빈, 정수빈! 아, 못 잡았어요. 드디어 결승전이 됐습니다. 이런 대회를 한번 나가보고 싶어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팡님과 우승하고 공칠 에스케이를 인기덱으로 만들겠습니다. 리자드님 쳤는데 여기서 점프캐치 삼 루, 아, 쳤는데 여기서 아, 연장전에서 누가 이길 수 있을지. 여기서 조동화가, 아, 안 가나요? 아, 일단 에스케이 선수가 아니고 기아 선수거든요. 나주환, 아, 여기서 더블 플레이를 만들어냅니다. 병살타를 만들어내면 또 유리해지는 거고요. 자, 깔끔하게 안타. 중견수 앞에 떨어지면서 일단 양팀 다 투수가 정대현 선수예요. 노리는데 왔는데, 아, 여기서 또 공격적인 주루 플레이를 하면서, 아, 야구 잘해요 에스케이 지금. 고급 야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롯데도 지금 야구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. 한 점 한 점씩 천천히 따라가고 있습니다. 노리는데 왔는데요. 아, 하지만 유격수 플레이, 어! 저기서 <laughs> 본헤드 플레이가 나오면서 허무하게 끝났어요. 결승전 두 번째 경기, 유인구 던졌는데 볼이었죠. 볼 페널티가 적용되면서 주자 없이 원아웃. 자, 여기 정훈 쳤는데, 어, 갔나요? 갔나요? 아, 담장 맞으면서 이루타. 어, 이게 과연, 어, 노리는데 왔는데 슬로우 커브 삼 루 아웃. 아, 여기서, 자, 다시 에스케이의 수비, 롯데의 공격, 주자 일, 이 루의 무사. 롯데는 아직 주자가 이 루에 있기 때문에 안타를 치면 되는데 여기서 어, 이 루 던지나요? 자, 살았습니다. 윤길현 선수를 먼저 꺼냈고, 과연 이게 어떤 선택이 될지. 노리는데 맞는데, 아, 너무 잘 당겼어요. 아, 이렇게 깔끔하게 안타를 만들어내면서, 아, 노리는데 오지 않았어요. 롯데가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, 자, 결승전 마지막 경기 시작됐습니다. 자, 볼인데 척 서서, 와, 이게 컨사가 <laughs> 홈런이 되면서, 아, 노리는데 맞는데 이거 끝조였죠. 아, 담장 맞는 이루탄가요. 아, 이렇게 한 점. 아랫공 다 그냥 치면서 플라이, 희생 플라이 만들어냈습니다. 어, 잠깐만. 어? <laughs> 아, 롯데가 당황하면서 아, V슬라이더 아랫공 갔나요? 아, 담장 맞으면서 아, 일단은 롯데가 한 점 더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아, 잘 쳤어요. 아, 너무 깔끔하게 쳤거든요, 김하성. 아, 이렇게 한 점 더. 타자는 박재상. 노리는데, 아, 이거 당황했어요. 이거 빠른 공 못 쳤습니다. 아, 롯데는 정말 유리해졌어요. 자, 천천히 유인구 던지면서 운영할 수 있죠. 아, 이렇게 떨어지는 공에 삼진을 당하면서 이번 대회는 롯데 자이언츠 팡님이 우승하셨습니다. 두 분 다 고생 많으셨고요.